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만 가입을 해주시면 거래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이십 퍼센트 페이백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사십이 퍼센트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세 개 체크해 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요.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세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트겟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코드가 오게 되는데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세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업로드 눌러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홈화면으로 들어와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오티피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오티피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숫자 여섯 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을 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deposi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유에스디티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다른 네트워크보다 수수료가 저렴한 티알씨 이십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큐알코드 옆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요. 저는 업비트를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다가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이 나오게 되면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최대로 저는 설정을 하고 네트워크는 비트겟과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입금처는 비트겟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비트겟 확인해 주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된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서 유에스디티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Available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티 Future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둘 텐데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하고요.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도록 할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선물 매매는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있고요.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크고 isolated는 리스크가 적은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는데, 레버리지는 예를 들어서 열 배를 설정을 하고 거래를 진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십 퍼센트의 상승이 있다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롱 포지션은 백 퍼센트 이익을 보는 방식이고, 반대로 숏 포지션은 백 퍼센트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나 리스크를 감수하실 수 있는 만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하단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를 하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liq price는 청산 가격으로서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포지션 상태창 우측 상단에 full position 티피 에스엘 밑에 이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 주시게 되면 알오아이로 손절가를 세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적어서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flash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겟에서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피앤엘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피앤엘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일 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백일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백만 원으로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 퍼센트의 수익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해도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